음, 반갑습니다. 기대된다 강수훈 여러분께 다시 한번 제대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사 년 전 저는 청년 정치인으로 광주 정치에 입문했습니다. 선거에는 떨어졌지만 많은 분들께서 제 이름 석자 강수훈을 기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이번 지방선거 광주광역시의회 제일 선거구에서 반드시 당선이 되겠다는 각오를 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함께해 주시겠습니까? 지난 사 년 동안 더불어민주당 광주광역시당에서 대변인과 정책실장을 하면서 경험을 통해서 능력을 인정받았습니다. 그리고 지난 대선 때에는 광주 총괄 선거대책본부장을 맡으면서 지금 이 시대의 정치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고민하고 또 고민했습니다. 광주에서 팔십사 점 팔 퍼센트라고 하는 지지를 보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패배했습니다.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광주 시민 여러분께 걱정과 심려를 끼쳐드린 점 정말 죄송하다는 사과의 인사 한번 다시 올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나 저는 이 위기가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묵은 정치를 벗어낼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기회가 지방자치에 있다고 봅니다. 지난 일월에 지방자치법이 전면 개정되었고 자치분권 이 점 영 시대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행정과 단체장 중심에서 이제는 주민과 지방의회 중심으로 대전환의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앞으로 지방의회에 들어갈 사람들은 지역 현장 곳곳에서 혁신의 역사를 써내려간 능력과 경험 있는 사람들이 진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적임자가 저 강수훈이 되겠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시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정치를 한다고 하니까요, 저에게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어, 강수훈, 당신의 정치적 꿈은 뭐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정치인이 되고 싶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은 못 하셨지만 저랑 정치적인 이야기를 가장 많이 나누는 한 분이 계십니다. 그분과 대화를 할 때 나눈 이야기가 정치를 한번 시작을 했으면 적어도 대통령이 될 꿈을 꾸거나 좋은 대통령을 만들 생각을 해야 된다. 이미 민주주의를 먼저 시작한 국가에서는 지방의원 출신들이 대통령이 돼서 세계적 리더가 된 선례들이 있습니다. 광주에서도 그런 정치인 한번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지금 세상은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광주는 다른 지역에 있던 것을 이곳으로 가져오기 위해서 노력하기에 바빴습니다. 따라가기에 바빴습니다.
광주는 새로운 어젠다를 제시하고 다른 도시를 선도하는 그런 지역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양동시장에 전 세계의 관광객들이 모여드는 명품 시장으로 만드는 꿈. 전남방직, 일신방직의 여공들이 살았던 그 양삼동 청춘 발산마을을 자원순환 일 번지로 만드는 꿈. 농성동 벚꽃 공동체가 있습니다. 이곳을 시민자치 마을 혁명의 전진기지로 만드는 꿈. 우리 광주의 자존심을 무너뜨린 화정동 아이파크 그 현장을 가장 안전한 도시 모델로 만드는 꿈. 저는 이 꿈을 현실로 만드는 것이 민주주의를 선도하는 도시 광주를, 천구백팔십 년 그때 오월의 광주를 지켜나가야 하는 우리 후대들의, 우리 지금 여기 있는 분들의 마땅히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치분권 대전환 시대에 광주 지역의 새로운 혁신 리더, 젊음과 비전, 경험과 능력으로 광주의 새로운 도약, 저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